도리랑
순이랑
순이야, 우리 오늘은 기차놀이하고 놀아요.
기차놀이?
응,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폭폭.
<laughs> 순이 나 따라와 이제.
<laughs> 도리 어딨어? 여기 있다.
도리 기차를 따라오세요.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폭폭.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두 명이서 하니까 너무 재미없다, 그치?
<laughs> 맞아, 무슨 기차가 이렇게 짧아?
<laughs> 두 칸짜리 기차야.
<laughs>
그래서 내가 새로운 친구들을 불러왔어.
새로운 친구들?
응, 우리 뉴비 친구들이랑 같이 해보자.
알겠어?
여기 왼쪽에 눕에서 1 입력해보세요.
1?
오?
어?
여기 나타났지?
뭐야, 넌 누구야?
<laughs> 나를 따라다니는 기차놀이 뉴비예요.
와, 뉴비가 순이 따라다닌다고!
순이도 한 명 따라다니지?
우와, 엄청 귀여운데?
점프해봐, 점프.
점프! 우와, 같이 뛴다!
함께 점프, 점프.
<laughs> 점프, 점프!
<laughs> 그러면 이번엔 두 명을 해보자.
두 명?
이렇게 하면 칙칙폭폭.
어? 우와, 두 명 생겼어!
<laughs> 두 명이 생겼죠?
이렇게 점프, 점프하면 같이 뛰지요!
그러면 세 명. 우와! 세 명이 따라다녀.
우와!
그렇다면 10명.
10명?
우와! 뉴비 10명이다.
나도!
우와! 도리기차 길어졌어.
순이 기차도 길어졌다고!
칙칙폭폭 칙칙폭폭.
우와, 친구들이 진짜 많이 생겼는데?
<laughs> 나를 따라라 단무지 친구들.
칙칙폭폭!
점프 점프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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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laughs> 순이 이거 진짜 웃기지?
<laughs> 이거 너무 재밌는데?
여기 봐. 여기 걸음 스피드도 조절할 수 있다고.
아, 스피드도 조절돼?
응, 일로 하면은 이렇게 엉금 엉금 엉금.
엉금, 나 토끼인데 거북이가 됐다!
<laughs> 이거는 거북이보다 훨씬 느리지. 달팽이야, 달팽이야.
달팽이, 달팽이!
<laughs> 그러면 이거를 100으로 바꾸면, 우와, 진짜 빠르다.
<laughs> 배? 우와! 도리 진짜 빠르다!
<laughs> 순이야, 뉴비들도 진짜 잘 따라와.
나도 100! 이렇게 두두두두두두! 우와!
<laughs>
점프! 점프! <laughs> 응, 엄청 잘 따라다니네!
그치, 그치, 잘 따라다니지? 그렇다면 이번에는 눕 100명.
너 100명?
우와, 순이야 100명이 생겼어.
100명 너무 많은 거 아니야?
한번 해볼게요.
응?
내가 한번 점프하면, 우와, 다 같이 점프한다.
우와!
파도 타는 것 같아.
진짜!
<laughs> 멋있다, 멋있다.
멋있네, 멋있네! 점프, 점프!
그래, 연속 점프, 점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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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거.
우와!
<laughs> 순이야 진짜 멋있지?
응!
한번 따라가 보자. <laughs> 완전 재밌구만.
도리 따라서 100명이나 가고 있어!
응, 이제 엄청 긴 기차라고.
우와!
이렇게 점프하면서 가운데로 모여. 가운데로 모여라, 뉴비 친구들.
뉴비 친구들! 뱅글뱅글뱅글!
<laughs> 우와, 진짜 많다.
<laughs>
<laughs> 순이야, 우리 그러면 좀 더 재밌는 것도 해볼까요?
어? 더 재밌는 게 있어?
여기 눕 사이즈 들어가 보세요.
오!
이러면 이렇게 하면 <laughs> 눕 머리들이 커졌죠?
뭐야? 어? 도리야, 우리 이게 뭐야? <laughs> 순이가 머리 더 크네?
어? 순이가 더 커졌네? 그럼 내가 조금 더.
와!
<laughs> 내가 더 크지?
<laughs> 도리 얼굴 진짜 크다!
그러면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와! <laughs>
<laughs> 내가 훨씬 크지?
그거 머리 떨어질 것 같은데?
순이도 더 키워봐.
더?
응.
그렇다면 순이는 이렇게!
오, 나도.
우와!
질 수 없지. 도리는 이렇게.
<laughs> 아이고 무거워.
<laughs> 아이고 무거워. 순이야, 너 이렇게 하니까 지렁이 된 것 같아.
지렁이?
응.
우와 진짜!
그치.
우와 지렁이 순이.
하지만 이렇게 밑에는 다리가 다 달려있죠.
우와.
<laughs> 우와, 베이컨 친구 됐어.
베이컨 친구도 이렇게 우와 머리가 커졌네.
<laughs> 그리고 여기 들어가 보면 우와, 키도 커지는데요?
오, 오, 오!
이렇게 키도 커질 수 있죠.
도리 엄청 커졌어.
젓가락 부대 나를 따라와라.
<laughs>
<laughs> 순이야, 이거 봐, 진짜 웃긴다.
진짜 웃긴다.
<laughs> 그러면 다른 것도 해볼까요? 이렇게 하면은 원래대로 돌아왔지.
오호!
그럼 키를 작게 하면
나도 키 조금 더 키워볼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뚱뚱이로 변하지.
오호!
<laughs> 속도를 좀 빨리 해야겠다. 100으로 해서.
뚱뚱이는 뚱뚱해서 느릴 텐데?
오, 순이야, 이렇게 하니까 진짜 얇아.
얇아졌어?
응, 우리 종이장처럼 얇아졌는데요.
흐흐, 순이는 뚱뚱이.
뚱뚱이로 만들어서 속도를 그럼 300 해봐야겠다. 300. 300으로 가자.
우와, 뚱뚱이 도리 엄청 빨라!
우두두두두두. <laughs> 뉴비들이 너무 잘 따라와.
오호!
도망가고 싶은데. <laughs>
이거 거의 도리 분신인데?
도리 분신 아닌데요. 이건 뉴비들인데요.
뉴비들이야?
여기다가 그러면 도리 분신들을 만들어 볼게.
도리 분신을 만들 수 있어?
이렇게 하면 도리 분신 나타나라! 우와!
우와!
<laughs> 순이야, 도리들 난리 났어!
<laughs> 도리 막 대굴대굴 거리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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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도리들이 나 막 발로 차고 있어.
<laughs> 도리 분신이 하나다고.
우와! 순이야, 맵 전체에 도리 분신들이 돌아다니는데요?
우와, 진짜 많다, 그치?
으악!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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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떼굴, 떼굴, 떼굴.
<laughs> 안 되겠다. 한 명만 나오세요.
응?
여기 넘어져 있는데요? 왜 자꾸 날 때려? <laughs> 아이고 아이고 내 머리, 아이고 내 머리.
<laughs> 도리 어디가? <laughs>
<laughs> 도리 분신이 날 자꾸 괴롭히는데요?
어?
<laughs> 왜 이러지? 없애야겠다. <laughs> 순이 어때? 이거 진짜 재밌지?
이거 재밌어.
순이는 못 만들어서 순이 분신 만들었어요?
순이도 만들까?
응. 우와, 이렇게 하니까 순이 진짜 크다.
나 엄청 커?
응. 나 어디 있게요?
이렇게? 우와, 우와, 순이 많다.
<laughs> 순이 많아졌지?
우와, 순이가 엄청 밀어주는데? 영차, 영차. 도리를 밟아볼까? 도리 밟기.
안돼 안돼 안돼. <laughs> 순이야, 그러면 내가 순이 밟아볼게.
<laughs> 도리가?
응.
어떡해?
이렇게 커져서 순이를 밟아볼게요.
도리 얼굴도 왜 이렇게 작아?
<laughs> 순이는 그럼 납작이 되면 납작이에 순이를 밟아볼게요.
<laughs> 응?
순이 그럼 납작이 돼보세요. 점프 점프. 작아진다 작아진다.
으악, 으악, 이럴 수가.
머리도 작아져라 머리도 작아져라 머리도 작아져라.
<laughs> 머리도 작아진다.
<laughs> 콩콩콩콩.
<laughs> 꽁꽁.
<laughs> 납작이 순이가 됐죠?
순이 쪼꼬미 됐다고.
<laughs> 순이야, 우리 그러면 나는 이제 순이 불러봐야겠어.
도리가?
응.
도리가 나 부를 수 있어?
여기다가 순이 아이디를 입력하면 위에 나왔다! 순이 10명이죠?
순이가 10명이나 있다?
<laughs> 순이가 10명 나를 따르라. <laughs> 이제 여기 토끼들이 다 내 부하야.
아니야, 진짜 순이 나 하나라고.
<laughs> 순이들 뛰어다녀, 뛰어다녀. 어? 토끼니까 그러면 점프력을 높여볼까요?
응?
점프력을 그러면 200으로 해보자, 200.
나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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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점프, 점프.
<laughs> 순이들 다 춤춰, 춤춰. <laughs>
순이도 점프. 우와!
순이 몇 했는데 그렇게 높게 뛰어?
순이 500.
나도 해봐야겠다. 그럼 나 1000 해야지, 1000.
같이 뛰자, 같이.
1000으로 해보자.
응?
순이야, 밀지 마, 자꾸. 순이 친구들이 자꾸 나 미는데요. <laughs> 점프력 1000, 점프!
점프! 우와!
<laughs> 순이가 다 떨어진다.
우와, 이거 진짜 재밌다. 우와, 점프, 점프. 토끼 순이.
<laughs> 순이야, 여기 보면은 안 보이는 벽이 있나 봐, 그치?
그런가 봐.
천장만큼 떨어진다, 그치? 그러면 일단 내 사이즈로 다시 다 돌아오고요.
응?
응? 순이들 다 어디 갔지? 왜 한 명밖에 안 와? 순이들 여기로 다 모이세요.
<laughs> 순이 몇 명 있는데?
우와, 다 모인다, 다 모인다. 지금 10명. 그러면 순이 군대를 20, 100, 1000, 1000명으로.
뭐? 1000명?
우와, 순이야 끝도 없는데요?
우와, 진짜 많다!
순이 다 같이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안 돼!
<laughs>
순이야, 순이들이 다 흩어졌어.
다 흩어졌어?
응. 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우와, 이거 안 모일 것 같은데?
너무 많잖아!
응, 우와, 렉 걸린다, 렉 걸린다. 안 되겠다.
어,
100마리만 해야지.
100마리라니!
토끼니까 마리지, 마리.
<laughs>
토끼 100마리. <laughs> 순이야, 이거 완전 재밌지?
와, 점프, 점프! 나 다시, 다시.
이거 그러면 꼬리도 달아줘 볼까요?
꼬리도 돼?
응, 여기 잠깐 들어가서 핑크 색깔.
오, 오.
순이는 핑크색이니까 이렇게 하면은, 우와!
오!
불꽃놀이 하는 것 같아!
와!
빵야, 빵야, 빵야! <laughs> 친구들이 완전 가득 찼구만. <laughs> 순이도 해보세요.
이거 너무 이쁜데?
그치? 완전 예쁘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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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른 색도 해보자, 다른 색도. 이번에 도리 색깔로 이렇게 초록색하고 점프! 우와!
우와!
<laughs> 도리가 가득 찼죠? <laughs> 순이야, 이거 완전 재밌지?
오, 이거 색깔 깔아다닌 거 진짜 예뻐.
그치? 그러면 나 도리 파티 한번 하러 가볼까요?
도리 파티?
응. 여기다가 이번에는 도리를 소환해주고요. 우와, 1000명은 너무 많아. 100명은 너무 많아. 50명만 하고 점프를 약하게 해야 돼.
응?
그 다음에 걷는 것도 한 20만 해볼까요? 그러면 도리들을 다 모아볼게.
응?
도리 여기로 모여라! 도리 모여라!
도리 모여라!
도리 모여라! <laughs> 순이야, 모인다, 모인다, 모인다.
<laughs> 뭐였어?
응. 다 모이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로 다 모여라!
모여라, 도리!
<laughs> 우와! 도리 파티!
도리 파티! <laughs>
<laughs> 꼬리 때문에 안 보이네요. 꼬리를 없애야겠죠. 꼬리를 없애주고. 도리 파티, 도리 파티! <laughs> 순이도 해봐.
순이도 하고 있어.
응, 여기 친구들 다 모여있다고.
순이도 50명으로. 우와!
<laughs> 도리 분신술!
우와! <laughs> 엄청 벼룩같이 뛴다.
<laughs>
깜짝깜짝깜짝깜짝.
어? 그러면 우리 벼룩으로 변해볼까요?
벼룩으로?
응. 나 순이한테 가서 해야지. 여기. 그러면 우리 사이즈가 작아지면 돼.
알겠어? 어때? 순이 엄청 커졌지?
순이 커졌어요?
응.
우와, 순이 진짜 크네?
순이 거인이 됐지?
<laughs> 그러면 벼룩으로 변신해서 순이한테 다 모여라, 도리들!
와, 이거 뭐야!
<laughs> 순이를 잡아먹자.
<laughs>
쩍쩍쩍쩍쩍쩍쩍.
안 되겠군. 내가 다 밟아야겠군.
<laughs> 안돼, 안돼! <laughs> 거인이다!
쿵쾅쿵쾅쿵쾅. <laughs>
<laughs> 도리 친구들 잘 도망치세요. <laughs> 순이야, 여기서 친구들이랑 기차놀이 하는 거 완전 재밌지?
맞아. 지지보보 지지보보.
<laughs> 그러면 이번에는 최고 스피드로 한번 해보자.
최고 스피드는 얼만데?
모르겠는데? 1000으로 해볼까? 1000?
1000.
20, 100, 1000. 그 다음에 눕도 1000으로 해보자. 1000 말고 300. 이렇게 하면은 한번 출발해볼게요.
알겠어?
하나, 둘, 셋, 가자! 오, 너무 작아서 느린데요?
우와, 뭐야 저거.
<laughs> 그러면 원래 사이즈로 도리군대 출동하라!
<laughs>
<laughs> 우와! 도리군대 출동했어, 출동했어!
출동했다.
응, 난리났다, 난리났다! <laughs> 300명의 도리들이 아주 아주 잘 돌아다니고 있죠?
우와, 진짜 멋지다. 우와, 이렇게 도리가 많으면 숙제할 때 좋겠다.
그치?
응.
<laughs> 하지만 이번엔요, 머리가 큰 도리들 출격!
뭐야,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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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으악! 떼굴떼굴떼굴떼굴. <laughs> 도리 머리밖에 안 보여.
<laughs> 도리 머리 너무 무겁잖아.
<laughs> 도리 머리 축제예요. 그럼 이렇게 해서 이 정도만 해볼까? 이렇게 하면 우와, 도리 머리들 진짜 많다.
도리 머리 공 된 것 같아. 공 떼굴떼굴.
<laughs> 친구들이 내가 공인 줄 아나 봐.
그런가 봐.
자꾸 날 따라다니면서 차는데요.
바로 찾는 것 같은데?
동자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재밌어 재밌어. 대두순이 됐어, 대두순이.
와, 대두순이. 그러면 대두순이 100명 나와라. 1400명 안 돼. 100명 나와라.
뭐? <laughs>
이렇게. 우와, 진짜 많다. 두두두두두두.
순이 머리 진짜 많지?
우와, 이거 진짜 치료해. 우와, 정신없어, 정신없어. 순이 정신 차리라고.
순이야, 속도도 빨리 해봐, 속도.
<laughs> 속도를 그러면 200.
200 해봐, 200.
우와, 순이야, 순이 엄청 정신없잖아.
그러면 순이 막 찰걸? <laughs> 순이 머리를 찾아!
떼굴떼굴떼굴, 떼굴떼굴떼굴.
<laughs> 순이 도망쳐!
우와, 떼굴떼굴 머리 <laughs> 떼굴떼굴했어.
<laughs> 친구들이 막 발로 차지?
응, 친구들도 엄청 돌아다니는데?
<laughs> 친구들이 아주 아주 빠르죠?
와, 이게 뭐냐고!
<laughs> 복잡해, 복잡해!
<laughs>
<laughs> 순이야, 누가 진짜 도리개야?
뭐?
여기 도리가 너무 많아서 누군지 모르겠지?
순이가 그럼 골라볼까?
<laughs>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여기 있지, 여기.
순이는 알 수 있지.
<laughs> 도리들 출동, 출동, 출동!
도리 여기 있었군. 출동 출동.
<laughs> 도리 파티야.
<laughs>
순이야, 여기 기차놀이 하는 거 완전 완전 재밌지?
완전 좋은데 도리가 너무 많으니까 정신이 없어.
나도 순이가 많은 게 싫어요.
<laughs>
<laughs> 그럼 도리 순이와 함께하는 신나는 로블록스 모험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 으악, 도리 친구들!
<laughs>
<laughs>